사내맞선 빨리 보고 싶다. 우리 9부 진짜 달달한데.
9부 진짜 달달한데. 이미 기사도 떴던데. 9부 진짜 진짜 단단한데.
깜짝 놀랄걸. 아마 <clears throat> 9부 시작하자마자부터 놀랄걸. <laughs> 부끄러운 장면들이 굉장히 많다고요. 12부까지 과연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라고요. 매주 매주 여기까지는 안 할게요. 이 정도면 더 이상은 안 나오겠지. 이 정도면 더 이상은 없겠지 하는 순간순간들을 다 깨줄 거라고요. 우리 사내맞선은 그런 드라마입니다.